안녕하세요. 끌로이앤틱입니다. 웨지우드는 역사가 깊은 만큼 정말 다양하고 많은 컬렉션들이 사랑을 받고 있죠. 그 중에서도 플로렌틴은 지금까지 생산되는 제품입니다. 요즘 보기 어려운 rare 컬러 플로렌틴들도 보여드리고요. 웨지우드 역사와 backmark도 한 번 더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세요. 웨지우드의 다양한 제품 라인 중 꾸준한 인기와 컬러별 컬렉션에 관심이 많은 플로렌틴 시리즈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섬세하게 손으로 그려지고 붓터치된 플로렌틴은 환상과 상상의 컬렉션입니다. 독수리 머리와 사자의 꼬리를 가진 그리핀 상상의 식물들이 뿌리를 내리고 있는 패턴이죠. 뚜렷한 검은색 에나멜 banding 혹은 골드로 마무리된 이 그리스 신화와 전설의 패턴은 천구백삼십일 년에 처음 제작되었습니다. 플로렌틴의 turquoise 컬러가 많이들 익숙하실 거예요. 찐 앤틱 고수님들은 사실 rare 컬러들을 사기 위해 많은 시간과 노력 그리고 돈을 쓰고 있답니다. 돈이 있어도 살 수 없는 rare 컬러 플로렌틴은 누군가가 포기해야 살 수 있는 찻잔입니다. turquoise 컬러 외에 다른 rare 컬러를 가지고 계시다면 계속 소장해주세요. 희소성이 크고 소장 가치가 높고 몸값이 계속 오르는 중이니까요. 이번에 끌로이앤틱 매장에서 소개해드리는 오렌지 그린 컬러 플로렌틴 peony 잔은 brown backmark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작 연도는 천구백이 년에서 천구백사십구 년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최대 백이십 년이 된 제품이에요. 찻잔 내부에 hand painting 패턴이 채워진 것이 더 가치가 있습니다. 소서에도 역시 중앙에 flower 패턴으로 채워져 있어요.
이렇게 패턴이 채워져 있는 제품도 있고 없는 제품들도 있는데 비교해서 한번 봐주세요. 설립 초기 웨지우드는 포셀린이 아닌 백색의 도기를 제작하였는데요. 자기의 느낌이 나면서도 따뜻한 느낌을 풍기는 크림색의 도기는 당시 국왕 조지 삼 세의 왕비 샬롯의 주문을 받으며 여왕의 도자기라는 뜻의 Queen's Ware라는 칭호를 얻습니다. 이후 그는 끊임없이 새로운 도자 기술을 발명했으며 웨지우드를 대표하는 독특한 기법인 jasperware를 제작하게 됩니다. Jasperware는 코발트나 여러가지 안료를 첨가하여 만든 반투명 도기 그릇에 까메오 세공과 같은 백색의 반부조 장식을 덧붙여 유약 처리를 하지 않고 구워냈습니다. 도자기로 당시 유럽에서 유행하던 그리스 신화를 모티브로 디자인하였습니다. 현재까지도 전 세계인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백팔십 년 전 접시입니다. Old antique의 흔적이 제품 전체에 고스란히 드러나 있습니다. 무려 백팔십 년 전 웨지우드 old antique 접시가 끌로앤틱 매장에 있습니다. 구경 오세요. 커피잔, 피오니잔, 양속 숯불 등 담는 내용물에 따라 shape이 다르죠. 생산 연도에 따라 이 브라운 항아리와 블랙 항아리의 shape의 차이를 보시면요. 전체적인 shape은 비슷하나 잔의 높이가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Turquoise sugar bowl은 뚜껑이 있고 없고의 차이, 굽이 있는 sugar bowl, 또 굽이 없고 사이즈가 작은 sugar bowl이 있습니다. Shape이 다른 두 가지의 저그가 있습니다. 깊음이 느껴지는 골드 플로렌틴도 보실 수 있으세요.
시크한 블랙 컬러도 있고요. 커피잔 사이즈입니다. 코발트 블루 컬러도 있습니다. 저희가 보여드린 제품은 극히 일부입니다. 훨씬 많은 플로렌틴을 모으시는 분들 계시죠? 다양한 컬러를 컬렉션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희 쪽으로 연락 한번 주세요. 더 많은 분들에게 소개할 수 있게 자랑 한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뵐게요.